안녕하세요. 지니포유 혜진입니다. 저희는 오늘 마테호른을 보러 갑니다.
이렇게 높은 데라고?
오늘은 어디를 가나요? 마테호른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Die Matterhorn-Gotthardbahn begrüßt Sie Regio Express zweiundvierzig nach Stalden-Saas, Sankt Niklaus, Randa, Dash, Zermatt und wünscht Ihnen eine angenehme Reise.
너무 간단한 설명인데. 가장 중요한 거 말 안 했잖아.
Le Matterhorn Gotthardbahn vous souhaite la cordiale bienvenue dans le Regio Express quarante-deux à destination de Stalden-Saas, Sankt Niklaus, Randa, Täsch, Zermatt et vous souhaite un agréable voyage.
한국인이 가는 이유. 라면 먹으러잖아. 라면 먹지만 나 혼자 먹을 거야.
The Matterhorn.
저희는 스위스 기차를 이용하여 체르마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마테호른은 알프스의 유명한 높은 봉우리 중 하나로 토블론의 모델이며 파라마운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긴 어디? 여기 스키장 아니냐고. 딱 봐도 저거 같은 게 보였어. 어. 확실해 저거. 마치 딱 봐도 저거.
마테호른이 보입니다. 체르마트에서 스위스 산악열차를 이용하여 고르너그라트 전망대로 이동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스키를 타고 내려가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정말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드디어 마테호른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정말 스키 타는 사람이 엄청 많고 같이 타고 싶어요.
굴러가.
진짜 많고 남녀노소 되게 많아요. 다들 여기 스키장처럼 그냥 타고 저희는 스키는 못하니까 신라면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봐, 건습보라고 다르지 않냐고.
알았다고. 어떠신가요?
마테호른을 바라보며 고르너그라트 전망대에서 먹는 신라면은 지상 최고의 맛이었습니다. 저희 먹는 모습을 보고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도 라면을 사 먹더라고요. 토블론 인증샷도 잊지 마세요.
그게 끝이야?
네, 어머니. 돌아가서 봬요. 오빠도 인사. 날씨가 정말 좋아서 인증샷을 많이 남기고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융프라우요흐보다 마테호른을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더 높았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눈부신 날씨를 만들어주신 조상신과 날씨 요정에게 감사드립니다. 스위스의 대자연은 충격적일 정도로 거대하고 말로 설명이 안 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저는 누군가 유럽에서 어디가 제일 좋았냐고 물어본다면 스위스에 꼭 가보라고 추천합니다. 부모님들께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안녕, 마테호른. 반가웠어. 안녕.
그게 끝이야? 어. 헤이!
예! 그리고 <laughs> 굴러가고 토네이도.
아, 진짜 스위스 진짜 잘 왔다 우리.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왜 저러는
이런 거 원하던 거 아니었어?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어, 좋아. 아, 왼쪽으로 다시 조금만 더 반대, 조금만 더. 됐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댓구알!